예수나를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아멘. 오늘 성찬의 시기에는 세례를 받는 분이 참여할 수 있고 세례를 받지 않는 분은 빵과 잔을 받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기도로 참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성찬식은 세례를 받으신 분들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찬은 앞에 나오셔서 빵을 들고 잔을 드는 순서로 이렇게 한꺼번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조명을 좀 꺼주실래요? 네. 이제 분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주님, 우리의 배고픔과 갈망이 세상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향하게 하옵소서. 우리 이제 앞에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오셔서 잔과 아, 떡과 잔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두 줄로 나오십시오. 네. 네. 두 군데서 가능하니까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이쪽으로 오시고, 이쪽으로 오십시오. 저쪽으로 더 가시죠. 이렇게. 사모님 이쪽으로 가십시오. 주님이 자기 몸을 찢으시는 것을 생각하며 빵을 들고 흘리신 피를 생각하며 잔을 들겠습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나가십시오. 이렇게 참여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뒤로 나가십시오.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우리의 배고픔과 갈증을 채우기 위해 주님께서는 자신의 살을 찢으셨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빵을 찢으시길 바랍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한쪽만 서지 말고 이쪽으로 오세요. 음, 음, 절반은 이쪽으로 오세요. 이리 나가세요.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님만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살리십니다. 주님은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피를 이웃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흘리시길 바랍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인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하여 살을 찢기시고 삶을 찢어주시고 나를 위하여 피를 흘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거룩하고 복된 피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나의 감사요, 나의 기쁨이요, 나의 위로요, 나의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의 죄사함을 위해 찢기신 살을 먹고 흘리신 피를 마셨나이다. 다시는 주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고 마음을 굳게 잡고 승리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그 자리에 일어서서 우리 힘차게 찬양하며 제자의 사명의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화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아멘. 주도 고뇨 당했으니 나도 고뇨 당하리. 세상 사랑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던데. 아멘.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슬픔이 아니라 기쁨이고 영광이고 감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 주의 이름 송축하나이다. 내 영혼아 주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거룩하신 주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아멘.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주의 이름 송축하리. 주의 이름 송축하리. 지존하신 주의 이름 찬양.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강한 성루 달려간 자 안전하리. 아멘. 그렇습니다. 믿습니다. 이름 강한 성루, 성루 달려간 자 안전하리. 헤이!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헤이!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처음부터 다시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송축하리. 헤이! 주의 이름 성, 주의 이름을 송축하나이다. 주의 이름, 주님의 이름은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부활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강한 성은 안전하리, 안전하리. 주님의 이름은 이름은 강한 성은 헤이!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헤이! 할렐루야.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영광스러운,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주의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다시 한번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 영광 주의 이름 찬양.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헤이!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은, 그 성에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는 그 성에서 영원히 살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이름은 강한 성은 이것에 달려간 자 안전. 우리 힘차게 주님께 영광의 박수 송축하리. 에이! 주의 이름 송축하리. 우리는 주의 부활을 따라서 우리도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부활, 나의 부활. 헤이! 헤이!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아멘.